11기 상 3장 솔로몬이 애굽의 왕바로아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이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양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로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크니라 솔로몬이 그재단에 일천 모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혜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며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내네 말대로 하여 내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내 뒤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나면 없으리라 내가 또 내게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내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이세 행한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내 나를 기르게 하리라. 툴러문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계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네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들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띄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 먹이려고 일어나 본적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사나이로 둘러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산아들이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데내주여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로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야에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보미더라 아멘. 열왕기상 4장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이야는 서기관이요, 아일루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냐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다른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야는 지방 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버치요. 아이살은 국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돈이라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온 이스라엘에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람 산지에는 베누리오. 음, 마가스와 사할빔과 베세메스와 엘론 벤하나에는 베테게리오. 아르봇에는베데테 베드... 셋시니 소고와 해벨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라바돌 높은 땅오온 지방에는 베아비 나다비니 그는 솔로몬의 딸다바스 아내로 삼았으며 다하나과 무기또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베스안 어, 베스 온 땅은 아이루스의 아들 바하나가 맡았으니 베스안에서부터 아벨무홀라에 이르고 용릉한 바깥까지 비쳤으며 길라 나무대는 벤게베리니 그는 길라스에 있는 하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롯빗장 있는 6 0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아이, 아, 아하나임에는 이또의 아들 아이나답이요 납달리에는 아이마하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땅 바스맛을 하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롯에는 후세의 아들 바하나요 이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이 아들 시무이오 아무리 사람의 왕 시온과. 바산 왕 오게 나라 길라 땅에는 우리 아들 개베리니그 땅에는 그한 사람만 지방 관장이 되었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에 모래 같이 많게 되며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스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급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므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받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삼십 고루요. 붉은 밀가루가 육십고루요, 살찐소가 열 마리요, 조장의 소가 스무 마리요, 양이 백 마리이며 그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리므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안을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보엘셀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만 2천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줌마에게 먹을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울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어 다르다 보다 나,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자원 삼천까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양목으로부터 담에나는 우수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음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었더라. 아멘